자, 말 타는 모습조차 섹시한 남자 류승룡. 그런데 이 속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하는데요.
류승룡 씨가 영화가 아니라 명화 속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용맹한 고구려인의 기상이 담긴 수렵도에서 방금 빠져나온 듯한 류승룡 씨. 그런데 아, 이게 뭔가요?
뭐예요?
어, 자, 종이말을 붙잡고 힘겹게 사투를 벌이는 모습인데요.
어머.
아, 이 표정만큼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경주마를 탄 것 같네요.
저럴 줄은 몰랐네요.
말이 점프한다. 네.
진짜 힘들겠다.
자, 역시 감독들이 사랑하는 배우답네요.
얼굴이 벌게요.
혼신을 다한 그의 연기에 스태프들도 환호성을 아끼지 않습니다.
쉬는 시간 동안
멋집니다.
네.
와.
고개를 이렇게 들고 계셔야 되니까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어우.
두루마리 휴지를 <laughs> 베개 삼아서 촬영 큐, 컷 끝나면 막 뛰어와가지고 베개 베드리고 촬영 시작 그러면 베개 빼가고 그러셨더라고요.
아, 멋있어요. 자, 이번엔 십구 세기 신사로 변신한 류승룡 씨. 그런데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죠?
네.
프랑스 화가 마네의 풀밭 위의 점심이 류승룡 씨의 짐승 먹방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치킨을 너무 열심히 뜯다 보니까 막 열정이 넘쳐서 이렇게 떨어뜨리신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거를 주워서 다시 이렇게 뜯으실 때 다들 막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아, 정말 애드립도 명령기가 되는 그런 분이시네요.
자, 루이스 하인의 작품도 류승룡을 만나면 이렇게 바뀝니다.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류승룡표 코믹 연기. 이쯤 되면 예술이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앞으로도 허를 찌르는 패러디 기대하겠습니다.
야.
최고네.